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항상 그래서 우리가 점검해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고 있나, 내 뜻대로 하고 있나. 내 뜻은 뭐예요? 내 욕심과 내 야망과 우리가 꿈이라고도 하죠. 아니면 내 계획이라고도 얘기해요. 그런 것을 하나님의 뜻과 아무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계획 세워놓고 그걸 추구하자고 해요. 그게 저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하나님의 뜻으로 이루어진 게 뭐예요? 여러분들 무엇을 해도 좋아요. 자, 내가 선생이 되고 싶어요? 네. 그래서 공부를 해요? 좋아요. 내가 운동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 스포츠하는, 그래서 거기서 열심히 운동을 훈련하고 해요. 네, 하세요. 그리고 내가 의사가 되고 싶어서 열심히 공부해 하세요. 또 내가 회사 들어가, 이 회사 들어가고 싶어서 열심히 내가 준비하고 하세요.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중심이 하나님의 뜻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왜 이 회사에 들어가려고 하는가? 왜 내가 스포츠를 하는, 축구를 하는 사람이 돼야 하는가? 내가 왜 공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의사가 되려고 하는가? 그걸 한번 물어보세요. 왜? 그 외에 뭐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중심이 있어야 돼요. 뭐든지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죄만 아니면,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의사가 되던 변호사가 되던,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포츠를 잘해서 스포츠인이 되던, 중심이 뭐가 돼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된다는 건 뭐예요? 어디 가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나타내야 된다는 거예요. 어디 가든 무엇을 하든 간에. 그래서 내가 오후에 그걸, 그 강의를 할 거예요. 오후, 오후 때 그 강의를 할 건데, 여러분 삶 자체가 뭐, 무슨 삶이 돼야 되냐면 전도의 삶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시드기야와 유다 백성은요, 예레미야가 반복적으로 권고했고 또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지만 그들은 거절했어요. 자신들의 판단을 따라서 그들은 즉 애굽과 동맹을 의지했어요. 자기들의 판단이에요. 자, 이 모든 판단이 어디서 나온다고요? 전적 타락, 우리는 부패에서 나온다고요. 그래서 인간은 죄로 인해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자기 파멸을 자초하는 의지를 갖고 있는 게 인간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내 의지로 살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의지로 산다는 것은 죽음이에요. 파멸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의 뜻대로 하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우린 누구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그래서 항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려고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영화롭게 하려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근데 어디서부터 순종해야 돼요? 우리 내면에서부터 순종해야 돼요. 그럼 내면에서부터 뭘 해야 돼요? 내면에서부터 올바른 생각과 올바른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예요? 배워야 돼요. 배워야 돼. 배우지 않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알겠어요? 뭐가 옳은 것인지, 뭐가 하나님의 뜻인지. 인간의 이런 타락 누가 구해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아무도 구해줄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의 엄정함을 오늘 말씀은 보여주는 동시에 바로 이 공의를 누가 이뤘다고, 죄인의 공의를 누가 이뤘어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그 공의를 완전하게 성취하신 분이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무너졌어요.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뭐예요? 자, 예루살렘은 성을 뭐라고 해요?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얘기하잖아. 하나님의 성. 이건 무너졌어. 외적인 것은 우리가 봤을 때 눈으로 보는 이 성은 무너졌어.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새롭게 만들어진 하나님의 왕국이 있죠. 어디서부터 시작해요? 이 땅에서부터 시작할 것이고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시작할 것이고 결국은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소망 가운데, 우리 가운데 일어날 것이에요, 여러분들. 그 새 예루살렘과 새 하늘의 땅이 이 땅에 내려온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리스도의 영광은요, 공의로우신 심판자이십니다. 즉 새 창조, 구원의 기초가 되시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 없이 스스로 구원할 자가 없고 스스로 설 자가 없습니다. 스스로 지혜롭다고요? 여러분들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의 꾀에 넘어가게 돼 있어요. 성경을 보면 가만히 보면 항상 죄인들의 그 꾀에 스스로 넘어지게 하옵소서라는 구절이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이 꾀를 써봤자 여러분이 그 꾀에 여러분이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인간이에요. 그게 인간의 부패성이라는 것이에요. 절대 여러분들, 그래서 잔머리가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잔머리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우리 교인들 중에 잔머리 쓰지 마세요. 난 잔머리 잘 쓴다 손 들어보세요. 하지 마세요. 그 잔머리를 왜 써? 그게 다 꾀인데, 인간의 꾀인데. 하지 마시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세요. 아멘.